1988년도에 제가 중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머니가 선생님 오셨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이렇게 선생님 만나 뵙고 영어 처음 시작했던 이렇게 기억되고 있어요. 어머님이 그때 아침마다 전화 관리를 하셨거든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 때도 어머님 그 영어 전화 관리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걸 기상노래 삼아서 일어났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제가 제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또 그렇게 가르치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영어라든지 이런 언어에 대한 관심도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윤선생 회원이었고 어머니께서도 윤선생을 근무하셨기 때문에 좀 윤선생에 대해서 익숙했던 것도 큰 결정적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 인재를 키우는 그런 교육 철학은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과거랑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요즘 아이들은 스마트 기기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콘텐츠나 그리고 교육 방법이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런 교육 방법은 또 현대적으로 맞춰서 해나가면 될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 전에는 아이들이 CD나 테이프를 가지고 음원을 듣고 영어를 단순하게 공부했었는데요. 요즘 아이들은 이제 스마트 세대잖아요. AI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어도 공부할 수 있고 또 가상현실 속에서 실제 그 나라에 가서 대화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고요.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고 실감나게 그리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저희 동작센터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사회에 이바지하고 훌륭한 인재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윤선생은 가족이다. 소중하고 편안한 존재니까.